2, 1, 5, 4, 3, 2, 1. 폭발.
좀 더 빼드릴.
잠시 후 광역 피해.
네, 제집 주시고요. 네. 자, 지금 반격 지금 주시고, 예, 보선, 평원 주시고, 마중 주시고,
5, 4, 3,
네, 부롱님 것도 올려주세요.
1, 5, 4,
바닥 떨어졌고, 바닥 피하시고, 터뜨리지 마시고, 오케이.
5, 4, 3, 2, 1. 죽음의 표적. 4, 3, 2, 1. 폭발. 잠시 후 광역 피해. 4, 3, 2,
네. 자, 지금 방벽, 네, 두 번째 방벽, 연막 주시고요. 믿음 거 치에토 주시고, 네, 카라멜 거 올리시고, 여상 주시고요. 아까 쓰셨네? 오케이. 카라멜 거 올리시고, 홀로니까 알아서 쓰시고,
5, 4, 4, 3, 3, 2, 2, 1, 1. 죽음의 표적.
했어?
네, 빼고요.
빨리
바닥.
자, 이거 날라갈 때 저한테 고혹 좀 주시고요. 네, 잘 당겨주세요. 감사.
네, 넘어가.
넘어갔고요. 다음 치시고,
어제랑 넘어가는 타이밍은 똑같은가? 지금
아, 데리고 쭉 뺄게요. 가서, 3시,
네. 네.
절대 넘어가는 것 같아.
선생님.
3시 날라갈 거라서 이쪽으로 올게요, 주변에.
3분강만 안 보면은 뭐 문제 없는 것 같긴 해. 아니, 3분강이란다.
네.
그 3파괴.
3시 날아가서 이쪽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은데.
어, 터졌다.
맞나? 아닌 것 같은데?
아,
이게
아키님.
아닌 것 같은데?
잘못 잡으셨네.
그래? 이거 3시가 맞는가? 좀 날라온 것 같은데?
여기, 좀 전에 여기가 6시였는데.
주변에 그쪽에 저 지금 찍어주세요.
네, 너무
6시에다가. 일단은 바로 올라오신 것 같긴 한데.
좀 뺄게요, 쭉.
네. 내려오시고요. 네, 히포르님 보세요. 네, 무리하지 마시고. 오케이. 그 다음에, 제가 주변이 오시되면, 다음에 올라가는 데가 9시로 올라가려면, 네, 맞아요.
여기가 여기가
네, 거기서 제가 고개만 돌리면. 네. 잘하셨고, 주표 넣으세요, 주표.
물이다.
네, 주표 넣으면서 마무리.
불바닥 생겼네.
물바닥 생겼고요.
좀 더 뺄게요.
네, 중간 올라갑니다. 네, 주변이 먼저
아이, 저,
아니, <laughs> 뒤로 가시면은, 오, 아, 못 올라.
안 됐고,
끄트머리에 걸쳐졌어. 아,
또 가세요.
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내가 맞았고.
찾아볼게요.
네. 지금, 그 전차하고 탱하고 저게 지금 안 되거든요.
뒤로 너무 움직이시는데?
네. 그 다음에 잭가루 폭탄 깔렸고,
12시 쪽으로 갈게요.
아, 이런,
네.
내가 아예 여기 지금 찍어놔야겠다.
아,
5, 4, 3, 2, 1.
죽었을 때 진을 찍자.
이런.
저기 들어온 데가
망했어요. <laughs>
여기를 12시라고 보고, 여기가 12시.
4, 3,
그러면 제 반대편이 6시. 이렇게.
탱이 죽으면은 바로 분광이 캔슬이 되는구나.
네.
피하시고요.